좋습니다. 네네, 갑시다. 자, 감사합니다.
형님 화면, 아, 네. 화면. 자, 우리 이제 질색님, 깨기님, 어, 블락 좋고요. 지금 아까 전에 파포와 센터 그 대결이 정말 만만치 않았는데 요번에도 파포와 센터거든요. 어. 점수를 지금 최근 들어 게임을 많이 했기 때문에 기량이 다 온전하게 회복되진 않았지만 거의 다 한 오십 퍼센트는 회복한 상태거든요.
자, 이게 마지막 경기가 될 것인지, 하지만 테크닉이 반전을 자, 지금 노릴 것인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자, 하지만 지금 노블의 엔트리도 굉장히 좋고요. 자, 테크닉도 물러설 수 없는 자, 어, 굉장히 좋은 엔트리지만, 자, 지금 질색 소연 깨기거든요. 예.
지금 질색, 소연, 깨기 이 셋이 뭐가 특출나면 우리 소연님이 잘하는 빅을 만나면은 어웨이를 정말 잘 타십니다. 네, 저번에 노블배에서 봤듯이 내가자바님이랑 같이 타면은 그냥, 그냥 날라댕겼어요, 소연님이.
아, 날라댕겼군요.
네. 그리고 우리 깨기님은 또 유명하시죠? 네.
뭘로 유명하나요, 깨기? 내가 볼 때 깨기가 분위기 깨기로 좀 유명하거든요.
깨기는 연슬 깨기로 유명합니다.
그렇죠. 깨기가 막, 뭐야, 같은 편 분위기 잘 깨거든요.
진짜 만나면은 진짜 멘붕 나옵니다.
예. 자, 질색! 아, 좋아요. 자, 지금 스텐실님 자체도 지금 질색을 잘 상대를 해줘야 되는데, 예. 지금 아직까지는 잘 해주고 있죠.
네, 그렇죠. 지금
자, 리바운드 한 개씩. 자, 지금 루즈 볼. 자, 블락. 지금 질색이 block을 하나 해주면서, 자, 삼 점. 자, 튀기죠. 리바운드. 자, 질색 좋아요.
우리 또 질색님이 리바운드 하면은 빠질 수 없는 그런 분이라서.
자, 지금 이번 경기는 굉장히 지금 어웨이 자존심입니다. 예, 소연대 루꾸. 자, 어떻게든 어웨이로 득점을 하려고 할 거예요. 자, 보조 득보다는 어웨이 득점을 좀 하면서, 자, 지금 블락 좋죠. 자, 하지만 지금 로브를 또 잡았어요. 삼 점 이거 저항, 아, 이거, 자, 스텐실 좋아요. 자, 예, 칩 아웃을 이용해서 자, 리바운드를 따옵니다.
시바 좋아요.
자, 파포의 장점을 이용하면서 골밑을 또 지켜주고 있고요. 자, 블락 좋죠.
와, 저걸 block해버리네요.
예.
페페 레이업을.
자, 지금 이번 경기는 어웨이 싸움입니다. 아, 메레 좋아요. 사 대 사.
아, 저런 센스 좋죠.
자, 하지만 지금 어웨이로 득점을 하려고 해도 상대들, 상대 수비가 굉장히, 예, 지금 뭐 지금 공격 공간은 지금 많이 차지를 못하고 있죠.
지금 너무 수비가 좋아서 이게 완전 한 점수 차가 얼마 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 블락. 지금 백업까지 나오면서, 자, 지금 상대가 백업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어웨이로 욕심을 내기보다는, 자, 지금 골밑 안으로 지금 패스를 연결시켜야 할 그, 그럴 필요가 있어요. 자, 지금 시간이 전반전이 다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득점이 사 대 육입니다. 자, 수비가 굉장히 좋다는 얘기죠. 자, 아우, 블락 좋아요. 자, 일 초. 자, 시간 지나가죠. 자, 이렇게 사 대 육. 자, 득점이 지금 사 대 육 나왔어요. 전반전에. 자, 노블이 이 점 차로 앞서가지만,
그렇죠. 둘 다 다 동일한 블락과 리바운드를 잡고 있고 루즈도 거의 비슷하고 지금 완전히 막상막하예요.
자, 지금, 지금 블락이 지금 노블이 두 개 많습니다. 자, 지금 그 블락 두 개로 인한 지금 득점이 이 득점이 좀 앞서가는 것 같은데, 자, 어느 정도 지금 자기들만의 빅들을 믿고 경기를 하는 것도 좋지만, 자, 어웨이 탔죠?
아, 그럼.
자, 이거 들어가나요? 자, 들어가야죠.
아, 들어갑니다.
자, 칠 대 육.
방금 잘 탔거든요. 제대로 탔어요.
자, 박봄 스틸 좋아요.
오.
자, 이게 또 들어가면 크거든요. 자, 크죠?
아, 여기서 와.
자, 루꾸. 자, 연속 두 개 어웨이 삼 점. 자, 이거 경기, 자, 바꿀 수 있는 그, 자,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전판에 내가 잡아님과 그리고 또 다른 팀원들, 어, 우승대 팀들, 그 때문에 이제 테크닉이 조금 분위기가 약간 밀린 상태에서 이제 루꾸님이 딱 나와서 이제 분위기를 상환해 주시네요.
자, 자, 지금 루꾸가 소연을 잘 막고, 아우, 스틸 박봄 좋아요. 자, 지금 깨기가 지금 연속적으로 박봄한테 지금 스틸을 당하는 모습인데요.
지금 박봉님 삘 탔어요, 지금.
아,
스틸, 스틸 그게 정말 좋아요.
자, 들어가요. 십이 대 육. 자, 육 점 차 도망갑니다. 자, 지금 루꾸가 소연을 굉장히 수비를 잘해주고 있고요. 자, 스틸을 두 번 연속으로 하면서 지금 완전 뭐 길을 꺾어버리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자, 하지만 질색이, 자, 득점을 해줍니다.
지금 약간 말렸습니다.
자, 패스 안 좋았죠. 자, 지금 밖으로 나왔어요. 지금, 지금 스텐실이 밖으로 나옵니다. 자, 덩크! 자, 들어가죠.
아, 여기서, 아, 여기서 바로 뒤로 그냥 패스를 한번 해, 해줬으면은 삼 점인데.
지금 같은 경우 지금 스텐실이 지-, 지금, 지금 계속 외곽으로 빠지는 모습이에요. 예, 계속 외곽으로 지금 빠지는 모습인데, 자, 이거를 조금 뭐냐, 노블은 좀 염려해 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 삼 점!
저 이거 지금 스크린 제대로 걸렸습니다.
자, 질색! 패스 좋았어요. 자, 노블 삼 점 차 쫓아가죠.
지금 아 약간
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자, 지금 대부분, 아, 깨기 스틸 좋았어요. 자, 지금 주고받습니다. 자, 아까는 박봄이 깨기를, 어, 흐트러뜨렸다면, 지금 깨기가 박봄을 지금 또, 아, 이거 들어가요.
자, 지금 두 분의 플레이가 너무 좋아서 따로 <laughs> 말이 필요 없는 플레이네요.
예. 그렇죠. 지금 골밑 자체가 지금 스텐실이 질색한테 안 밀리는 모습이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테크닉은, 자, 질색을 나왔, 자, 질색, 상대가 질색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자, 골밑을 조금 불안해했을 수도 있지만, 스텐실이, 자, 지금 잘 해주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자신감이 좀 붙었을 수도 있고요. 자, 루크 삼 점, 자, 튀겼어요.
아, 지금 했는데 안 들어갔어요.
자, 이번 공격 노블 중요합니다. 자, 그렇죠. 우승을 가져올 수 있는 공격 찬스예요. 자, 미들, 자, 들어가나요?
아, 안 들어가요.
자, 튀겼어요. 리바운드 질색. 자, 시간 끌어야죠. 자, 시간 끌어야 됩니다. 자, 노블은 시간 보내야 돼요. 시간 보내야 돼요. 자, 그렇죠. 자, 십삼 초, 십 초. 자, 시간 보내야 돼요. 아, 질색! 아, 이게 블락을 당해요, 질색이. 자, 스탄실의 블락.
지금
와. 자, 페어. 아, 자, 이것도 블락. 자, 과연. 자, 구 초, 팔 초. 자, 숨 막힙니다. 자, 그렇죠. 얼마나 긴장이 될까요, 지금, 지금 선수들. 자, 블락 또 블락. 자, 소연. 자, 과연. 과연, 에이, 뭐 뛰어?
<laughs> 여기 목 나가시겠습니다. 와, 요번에는 아까 전판은 진짜 공격의 플레이 어웨이를 보여줬다면 요번에는 수비의 어웨이를 보여주고 있네요.
아, 뭐 되는 거요? 자, 십육 대 십팔. 자, 노블. 자, 이거 첫 득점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 연장은 첫 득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노블이 지금 가져왔어요. 첫 득점 했어요. 자, 여기서 득점이 안 되면 테크닉은 좀 힘들어요. 자, 여기서 득점을 해야 됩니다. 자, 삼 점! 자, 들어가요! 들어가요! 자, 역전합니다. 자, 십칠 대 십육. 자, 테크닉 또 들어갔어요. 자, 경기 굉장히 재밌네요. 자, 블락 좋아요.
아, 블럭 좋은데 바퀴까지 확실하게 잡아주셨어요.
자, 스텐실의 블락. 자, 이거 스텐실의 블락, 이거 삼 세트의 스텐실은, 예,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자, 튀겼어요. 자, 리바운드 질색. 자, 이거 뭔가요, 또.
이번 경기는 정말 운이 플레이 다 없죠.
자, 이거 뭔가요? 자, 십 초 남았죠? 자, 막느냐, 늦느냐.
속공이 다 튕기네요.
자, 맞느냐, 늦느냐. 자, 삼 초! 자, 블락 좋아요.
아, 블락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십칠 대 십육. 자, 테크닉 경기를 가져갑니다. 자, 마지막에 블락 누구였죠? 스텐실이었나요?
스텐실님이 아니 아니 루크님이 블락해주셨죠?
자, 스텐실. 아, 루크님의 블락이었나요?
덩크를 블락하셨어요.
자, 스텐실의 블락. 스텐실의 우블락이 또 굉장히 좋았고요. 예, 지금 루크의 또 마지막 그 블락이 또 굉장히 좋았죠.
그리고 우리 박봄님과 깨기님 서로 안 밀렸는데.
현실님이 루즈블을
자, 자, 이렇게 해서 삼 세트는 자, 테크닉이 가져가면서 자, 이 대 일로 예, 갑니다. 자, 루크 또 루크 안 죽었다고. 자, 시청자 삼백오십칠 명이고요. 자, 시청자 삼백오십칠 명. 자, 추천합시다, 여러분들. 예, 시청자, 시청자가 삼백오십삼 명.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우리 삼백오십칠 명.
자, 추천수가 백사십 개. 여러분들 좀 너무하지 않어요? 예. 추천 좀 해줍시다, 여러분들. 예, 지금 멀뚱멀뚱 경기만 보시는 분들, 자, 추천 한 번씩 해줘요.
네, 우측에 이제 모바일 분들은 우측에 따봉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제 컴퓨터인 분들은 이제 하단 밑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예. 예, 왜 추천을 이렇게 강요하냐? 순위를 좀 올리려고 합니다. 예, 지금 어떻게든 천등 밑으로 떨어뜨려서, 예, 지금 베스트 비제이에 도전을 하려고 해요. 그런 여러분들, 자, 추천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왜, 왜?
아, 왜?
지금 전화하면 왜? 지금 전화하면 못 받아. 잠깐만, 왜? 왜요? 왜요? 빵빵, 잠깐만. 그걸 경기 끝나고 해야지. 예, 그래서. 잠깐만, 잠깐만. 대기.
예, 형님, 말씀하세요.
예, 형님, 말씀하세요.
예, 예.
예.
그 테크닉 측에서 각 테크닉 측에서 강력하게 그 항의가 들어왔어요.
형 거, 형, 방송 소리, 형 거, 방송 소리, 내 거 방송 소리 좀 꺼요.
그래갖고 그, 그 상황을 제가.
방송 소리 좀 꺼요. 소리 좀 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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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 예, 지금 이 경기에서 펼쳐졌던, 자, 지금 내가 잡아의 경기에서, 자, 길막이 확인이 됐답니다. 예, 길막이 한번 확인이 됐고요. 그래서, 자, 경고 일 회가 주어지고, 자, 지금 뭐냐, 길과, 그 뭐냐, 길막이 한 번 더 나오면 실격이죠. 그렇죠? 맞죠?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보냐고. 경기를 우선 하자고. 예, 경기를 해 우선. 어, 경기를 하면 되지. 뭐 그걸 리플레이로 확인이네. 하여튼 오지랖도 넓어요 사람들이. 그거는 주최 측이 알아서 하는 거지. 내가 여기서 경기를, 아, 길막이 있었으니까 내가 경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가 길막이네요. 아, 아닌데요. 길막인데요. 아닌데요. 이걸 내가 굳이 할 필요 없잖아. 우리는 경기를 진행을 하자고. 나의 목적은 경기야.
그렇죠.
길막 확인이 아니란 말이야. 어? 엔트리 보내줘. 그러니까 엔트리 왔네요.
그리고 심판진이 딱 판별한 거에서 더 이상 뭐 아니니까 뭐 되는 것도 아니고.
그치? 그리고 심판이 길막이래잖아. 그러면 길막이야. 길막이 아니더라도 심판이 길막이라면 길막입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죠.
자, 내가 잡아 소연 손오반. 자, 내가 어, 씨.
그래서 심판한테 돈 매기는 겁니다.
씨. 나 잘못 적어버렸다.
네.
쏘리, 미안해요. 어.
<laughs> 놀래라. <laughs> 어.
자, 루꾸 저거 말하는 거 보니까 에어비어 같은데 이거 조사 들어가야 된다. 자, 확실한 증거를 주십시오. 예, 확실한 증거가 오기 전까지는 조사가 못 들어가죠. 예, 확실한 증거를 줘야죠. 자, 엔트리 보내주세요, 예, 루꾸님. 예. 그러니까 코난이 맞다. 코난일세. 뭐 탐정놀이 하십니까?
뭐, 뭐 말하는 거 보고 어떻게 그걸 알아?
어, 무슨 뭐, 아이 무슨 뭐, 어?
<laughs>
원한 있어? 어? 우리 에어비어한테 원한 있어? 에어비어 왜 그래? 에어비어한테. 자, 에어비어 친조카 박봄, 내가 잡아 소연 손오반. 자, 나옵시다. 자, 루꾸님 원래 잘하죠. 예.
자, 우리 아까 전에 그 에어비어님과 친조카 그리고 박봄님 이 세 팀이 나왔었죠?
그렇죠.
네, 그리고 우리 아까 전에 내가 잡아 그리고 어, 소연님 그리고 이제 그냥 오바님 이렇게인데 이제 슈가가 바뀐 거고. 어, 어.
근데 시청자 많이 본다. 삼백 명이 넘었어. 자, 백구십 개, 아, 이백 개, 한, 뭐 한, 한 이백오십 개 갈 것 같은데.
칩시다 여러분들. 이백 개만 이백 개만 채워보고
이백오십 개. 이백 개 넘어야지.
그럼 이백삼십 개 이백삼십 개만 채워봅시다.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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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요. <clears throat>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유명해진다 그러면 이제 이제 우리 프리투에 시-, 뭐 새로 오신 이제 신규 애들도 많아질 거고 프리투 다시 살 수 있어요. 방송 하나 잘 돼서 게임 사는 경우 많이 봤잖아요. 네.
지금 적천 형님이 이제 어디 방송을 딱 해설자로 내놔도 꿀리지 않을 정도의 해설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아, 꿀리고 싶다. 아, 나, 나 진짜 힘들다.
네.
진짜 처음에는 재밌어서 했는데 <laughs> 점점, 점점 가니까 힘드네 이제. 어.
아, 그래도 하셔야죠. <laughs> 근데 그만큼 매력이 있으신 분이니까 이분을 최대한 띄우셔서 이제 우리 푸투의 미래를 밝혀야죠.
한 명, 한 명.
<coughs>
자, 그런 소리 하지 마. 기분 좋으니까.
하지만 최대의 단점이 뭐냐면은 체력이 <laughs> 여러 가지 스케줄 때문에 힘드시다는 거.
혼자 하니까 체력이 안 좋아. 혼자 하니까.
솔직히 해설 한 번 하면은 한 경기 하면은 진짜 힘들어요. 해설자가 괜히 전문직이 아니에요.
진짜, 어. 해설이, 아, 이게 힘들어요. 이게 <laughs> 생각보다 힘듭니다. 이게 진짜로 하루에 내가 한 여덟 경기를 나 혼자 진행하잖아요? 그러면은, 와, 이게 좀 뭐라 그럴까. 컴퓨터를 딱 여덟 경기 진행하고 딱 끄잖아요? 그러면은 머리가 삥 돌아요. 예, 진짜로. 아.
말하다가 진짜 노래를 한 다섯 시간 동안 혼자서 부르는 거랑 비슷해요. 세 시간 동안 노래를 혼자서. 혼자서 완창. 어, 쉬는 타임 없이 간주, 간주 점프하고 이렇게 하는 거랑 비슷해요.
불안하야. 나 몰라. 네가 누군지 모른다. <laughs> 그냥 장난으로 한 말이니까 어, 신경 쓰지 마. 불안하라. 또 양 뜨끔해갖고 또. 씨. 아, 네가 누군지 몰라. 자, 사 세트 시작합니다.
자, 또 명경기 시작됐네요. 해설이 필요 없는 그런 명경기. <laughs> 미치겠네. 이거 해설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게 가만 보니까 이게 어떤 싸움이냐면, 예?
네.
센터의 블락 싸움도 있고, 예.
그렇죠.
이제 실질적인 어웨이 득점보다는, 아, 삼 점 이게 뭔가요? 자, 손오바 삼 점으로 물고 틉니다. 예.
팡! 터뜨려버렸네. 지금 완전 운이랑 그리고 블락.
아, 손오바.
어, 닿게.
자, 친조카 블락 좋죠.
끝이야.
자, 지금 내가 잡아 친조카가 다시 붙었어요. 예. 지금 손오바인데 박곰이거든요. 자, 소연대 에어비어. 자, 삼 점. 자, 들어가나요?
좋았죠.
자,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자, 동점입니다.
스피가 아주 좋았어요. 방금. 방금 킬패가 정말 타이밍이 좀 잡기가 어려운 킬패인 것 같아요.
자, 지금 이번 경기는 좀 어웨이가 좀 펼쳐지는 경기입니다. 예, 지금 양팀 다 지금 어웨이 득점을 좀, 어, 나올 것 같아요. 예.
자, 슈페 좋고요. 자, 지금 내가 잡아라든지 친조카 슈페의 움직임이 없어요. 예, 하도 많이 당했거든요. 예, 슈페 자체에 전혀 움직임이 없습니다. 이 초. 자, 샤클라. 자, 이, 자, 튀겼어요. 리바운드 친조카 가져가요.
자, 저걸 패스로 할 수도 있었지만,
자, 이 점. 자, 들어가나요? 자, 들어가네요.
네, 저걸 아까 전에 플레이를 패스로 할 수 있었지만 이 초 남기고 패스를 해버리면 오버패스가 나서 이제 오버가 되죠.
그렇죠. 쏠 수밖에 없었죠. 자, 이게 뭔가 이거 하지만 튕겼어요. 자, putback 내가 잡아. 자, 오 대 오 동점입니다.
무섭습니다.
자, 노블은 우승이 간절해요. 자, 그렇죠. 노블은 우승이 간절한데, 자, 지금 테크닉도 우승이 간절해요. 한 번도 없거든요. 자, 지금이 기회입니다. 테크닉도 어떻게 보면. 자, 이번 좁은, 이런 좋은 기회 버리기 싫을 거예요, 테크닉. 자, 노블도 마찬가지고. 자, 굉장히 지금 목이 마른 팀들입니다. 예.
목이 말라서 갈증이 나고 진짜 완전 배가 골았죠. 네.
자, 블락 좋죠. 자, 내가 잡아 잡았습니다. 자, 들어가요. 그냥 들어갑니다. 칠 대 칠. 판단력 굉장히 좋았어요.
지금 진짜 경험상으로 확실히 차이가 난다고 딱 느껴지네요. 센스 플레이가 어, 기본적인 립은 별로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센스 플레이 그 자체에서 이제 차이가 나네요. 네, 확연히 차이가 나네요.
자, 삼 점. 자, putback 내가 잡아.
그렇죠. 이거는 바로 그냥 이제 block을 안 당하게 딱 삼 점을 쏜 뒤에 이제 putback을 노리는.
그렇죠. 지금 친조카가 백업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냥 쏜 거죠. 골밑이 비었기 때문에. 자, 안 들어가더라도 내가 잡아가 뭐 리바운드라든지 자, 득점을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 소연의 판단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렇죠.
자, 지금 친조카 또 외곽으로 빠져요. 외곽으로 빠지죠. 자, 그렇죠. 자, 지금 자, 지금 어웨이를 잘 탔는데 좀 아쉬운 상황이네요. 자, 슈페의 반응을 안 해요. 지금 양팀 다.
<laughs> 네, 여기서 심리 레이업 한번 던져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곧 있으면 제가 볼 때는 아, 지금 긁었죠.
그런데 들어갑니다.
아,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갑니다.
자, 노블 공격권 가져옵니다. 십칠 초.
둘이 서로 빡세거든요. 서로서로의 플레이 지금 한 번씩 알고 있어서 서로서로 빡세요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어? 아, 안 들어갔네요.
아, 굉장한.
자, 구 대 구. 자, 동점으로 전반전이 끝납니다. 자, 리바운드 내가 잡아가 일곱 개를 가져가요.
하지만 친조카님이 백업을 굉장히 많이 나오셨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친조카의 수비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렇죠.
예, 소연이 득점이 없죠. 예, 소연이 어웨이 득점이 없습니다. 자, 어시가 하나 있고.
자, 지금 양팀 다 지금 어웨이를 하려고 했으나 어웨이가 잘 안 돼요. 자, 계속 보조득으로 지금 가는 상황이고, 여기서 어웨이 삼 점이 누가 나오느냐 보면 어떻게 보면 경기를 좀, 어, 좀 바꿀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아, 지금 친족하님 뭐죠?
네, 아, 시작했네요. 예.
아, 놀랬네요. 아, 지금 스근하게 한번 어웨이 한번 타주셔야 되는데 자꾸 막히네요.
자, 시간 없어요. 자, 시간 없어요. 자, 지금 상대들이, 아우, 블락 좋아요.
급해요, 급해요.
자, 지금 상대들이 어웨이를 하려고 하지만 수비들이 워낙 좋고, 예. 거기다 또 공격 찬스, 완벽한 공격 찬스 백업 보십시오. 친조카 지금 친조카 백업 나오는 속도 보십니까? 자, 박범 블락 좋죠. 루즈 볼까지 가져옵니다. 자, 지금 수비에 빈틈이 없어요.
자, 우열을 가릴 수가 없어요.
예, 수비에 지금 빈틈이 없습니다. 자, 삼 점. 자, 지금 계속 이렇게 무리해서, 예, 지금 무리해서 지금 달고 쏘는 것밖에 없는데, 아,
근데 이거마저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요.
아, 덩크 이것도 튀기나요? 자, 친조카 리바운드.
지금 오늘 운에 따라서 맡길 수밖에. 서로서로 수비랑 공격이 너무 좋아서 그냥 마크 달고 쏘는 대로 네, 이런 겁니다.
자, 들어갔어요. 그렇죠. 이겁니다. 자, 이번 경기 승패는 누가 어웨이 삼 점을 먼저 넣느냐예요. 예. 자, 지금 테크닉이 먼저 들어갔어요. 자, 과연 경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삼 점이 크거든요. 지금. 자, 지금 소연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삼 점 슛이 하나 들어갈 때도 됐어요. 확률상. 지금 계속 튕겼기 때문에. 자, 그렇죠. 삼 점 노막됩니다.
아, 여기서 들어가야죠.
그렇죠.
들어갑니다.
십이 대 십이.
지금 방금 체크가, body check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렇죠. 자, 스크린이 걸린 상황에서 자, 노마크가 뜨는 상황입니다.
네.
자, 수비가 굉장히 좋음에도 불구하고 어웨이 득점이 나와요.
지금
이게 또 양팀의 또 매력이죠.
우리 테크닉은 조금 제가 보기에는 조금 시원시원한 플레이인 것 같아요.
자, 더클 발려요. 자, 내가 잡아. 자, 내가 잡아 블락 굉장히 좋네요.
덕분에 스틸이랑 block이 좀 많이 나오는데 이제 더군다나 노블이 좀 안전하게 가기 때문에 살짝 좀 템포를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자, 친조카 리바운드. 자, 십이 대 십이. 자, 시간은 오십 초 남았어요. 자, 과연 어떻게 득점을 하느냐. 득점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런 동점입니다. 자, 삼 점 이거 들어가면 크죠? 자, 튀겨서 리바운드. 자, 내가 잡아 가져옵니다. 자, 시간 사십 초 남았고, 자, 노블의 공격 찬스. 자, 우승으로 갈 수 있는 찬스입니다. 자, 이번 공격 굉장히 중요하죠. 자, 여기에 모든 게 달렸어요. 삼 점! 자, 들어가나요? 들어가요! 자, 노블 소연! 자, 삼 득점 성공합니다. 자, 시간 이십팔 초. 자, 여기서 테크닉은 삼 점이 필요하죠. 자, 어웨이 탔어요. 자, 내가 잡아의 빼고!
아, 내가 잡아!
자, 무거운 몸을 이끌고, 자, 무거운 몸을 이끌고 삼 점 나온까지 뛰어나옵니다.
야, 잡았습니다.
내가 잡아. 자, block을 해주면서, 자, 오 득점 도망가는, 자, 노블이죠. 자, 삼 점. 자, 들어가요.
오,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 자, 자, 지금 내가 잡아는 옛날에 그 빈진호를 생각해서는 절대 그런 짓 하면 안 되고요.
지금 방금 센스 플레이 좋았어요.
자, 그렇죠. 자, 여기서 뺏기면은 내가 잡아는 빈진호와 동급입니다.
<laughs>
예.
자, 손오반 더클. 자, 들어가네요.
자, 이거 잘 보고 발라, 발랐으면 진짜 역전 가능했거든요.
그렇죠. 자, 시간 삼 초 남았습니다.
근데 굉장히 아쉽.
자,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자, 대망의, 자, 자, 흥행 대박.
아.
자, 무장배, 자, 우승 크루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무장배 우승 크루가 어딥니까? 자, 그렇죠.
노블입니다!
무장배 우승 크루는 노블입니다. 자, 노블 크루. 자, 무장배 크루전. 자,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등 테크닉. 자, 굉장히 축하드려요. 자, 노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자, 노블 크루의 우승을 축하하면서 여러분들, 자, 나가지 말고, 나가지 말고 추천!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추천!
추천 좀 눌러요!
추천! 자, 노블 크루가 우승했습니다. 추천 한번 보세요. 추